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 많은 말씀들을 하셨어요. 네, 마지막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가장 길게 하신 기도가 요한복음 십칠 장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합니다. 굉장히 기도가 길어요. 이런 것은 성경 전체에도 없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긴 기도를 드리셨는데 이 기도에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세 번이나 나옵니다. 뭐, 무슨 말씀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듯이 우리 백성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이 가장 원하신 거예요. 어, 여기 있는 목사님도 우리 여러분들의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이 지금 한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어, 하영이가 열세 살? 초등, 초등학교 중에 제일 나이 많죠. 연장자죠. 예, 우리 성민이가 중학교 삼 학년, 또 성민이가 이성민이, 임성민이 지금 스물, 스물다섯. 어우, 우리 지금 이렇게 사인 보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아이들, 학생들보다 부모님 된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 삼, 사십 년은 먼저 떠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죽기 전에, 부모님들이 죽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은 가장 중요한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우리 부모님들은 어떤 말씀을 하시고 세상을 떠나고 싶습니까? 어떤 말씀 하고 싶으세요? 예? 예? 그냥 무조건 충성이구나, 그냥. 그래요, <laughs> 그래요. 충성하라. 예. 아니, 자녀한테 그래요. 또, 아, 그것도 좋죠, 뭐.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 예, 또 뭐 없습니까? 죽기 전에 아, 자녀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괜찮아요? 서로 사랑하지, 사랑하고 싸우지 말, 싸우지 말라. 그렇죠? 예, 또 없습니까? 예. 하나님 예배하라. 예, 설교하십니다. 예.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 가장 하고 싶었던 말씀이 뭐냐면요, 사랑하라. 하나가 되어라. 예수님 말씀 속에는 많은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어떤 핍박을 받아도 이겨냈거든요. 근데 이 교회가 이제 세워지고 점점 점점 이렇게 쇠퇴해가고 분열이 됐어요. 그때 교회가 또 쇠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외부적 핍박은 이겼는데 내부적인 분열을 못 이긴 거예요. 이게 가장 예수님이 가장 염두에 둔 거고 가장 슬퍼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싸우지 말아라. 분열하지 말아라. 하나가 되어라. 여러분, 여러분 집이 막 백 평이에요. 마당이 오백 평입니다. 수영장 있고 뭐, 뭐라 했죠? 뭐 했다 했죠? 물 내리는 거? 폭포가 있고 당구장, 당구 치세요? 저 당구 이백인데 여러, 몇 치세요? <laughs> 예. 뭐 다 있어요. 하지만 부부가 서로 다투면은 행복하지 않아요. 자녀들도 부모님이 다투면은 행복하지 않아요. 상처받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똑같아요. 자녀들이 다투는 것만큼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없습니다. 어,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성도님들은 성도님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모두 다 한 가족입니다. 우리가 서로 분열하고 감사치 않고 원망불평하고 이런 것을 하나님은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간절히 원하고 원하셨던 것은 사랑으로 하나 되라. 아버지 내가 하나 된 것처럼 너희도 하나 되라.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하나됨이에요. 사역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가 먼저 중요한 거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 되, 하나 되고요, 성도들과 하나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됨이 중요한 거예요. 사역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서로 연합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 마음속에는 한 가지가 박혀 있어야 돼요. 하나됨이 중요하다. 가정도 교회도 하나됨이 깨지면 다 깨지는 거예요. 부부간에 하나됨이 깨지면 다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됨이 중요하다. 여러 이름만 대면 아는 만 명 넘게 모이는 교회예요. 이 근처에 있어요. 얼마 멀지 않아요. 그 교회에 신천지가 들어왔어요. 신천지가 들어와서 몇 년 동안 가만히 있었어요. 성도인 것처럼. 예전에 신천지가 들어오자마자 충성하니까 들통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천들이 이 꽉 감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몇 년 동안. 그러더니 하나씩 흘리는 거예요. 성도한테 이 성도 안 좋은 점, 성, 장로님 안 좋은 거, 뭐 교회 목사님 안 좋은 거, 뭐 말씀이 안 좋은 거, 예, 부정적인 말, 원망 불평을 은근히 흘리는 거예요. 그 거기에 사람들이 이렇게 동화가 된 거예요. 동화가 돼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물들게 돼가지고 교회가 반으로 쪼개졌어요. 그 간, 교회가 완전 분열됐습니다. 이름만 대면 다 알아요. 강북구 있어요. 여러분, 그게 쪼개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단이 들어와서 어떻게 교회를 쪼갰냐면은 원망 불평, 예, 부정적인 말, 감사치 않는 말. 그래서 교회가 그 만 명 넘는 교회가 교회 쪼개돼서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는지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감사치 않는 말, 원망불평하면요, 나도 모르게 이단처럼 쓰임받는 거예요. 교회를 분열시키는, 가정을 분열시키는, 성도를 분열시킨 자로 쓰임받는 거예요. 감사는 서로 하나 되게 합니다. 우리가 서로 기도하면 하나 됩니다. 우리가 서로 섬기면 하나 되는 거예요. 하지만 부정적인 말, 남 얘기, 원망불평은 가정을 깨뜨리고 교회를 깨뜨리는 거예요. 우리 절대 그렇게 쓰임받으면 안 됩니다. 마귀, 마귀한테 쓰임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다른 거 부족해도 괜찮아요. 일 좀 부족해도 괜찮아요. 사역 부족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하나 되면 깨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저도 같은 마음, 예수님 이 말씀이 저희 마음이에요. 다른 거 부족해도 괜찮아요. 하나 되면 깨면 안 돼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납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하여튼 다른 사람 안 좋은 말이 아니라 감사치 않는 말을 아예 하지 않는 거예요. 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말만 해야 돼요. 그렇지 않는 말을 우리를 분열시킬 수가 있어요. 부모도 자녀한테 막 뭐라 하지 말고 그냥 격려해주고 또 축복해주고 안 좋은 거 있으면 또 책망하되 온유함으로 책망해주고 그렇게 해주면 돼요. 나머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말씀 이렇게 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제일 중요한 건요, 하나됨이에요. 나중에 죽을 때, 세 번째도 설교했었는데 죽을 때 우리는 더 많이 갖지 못한 거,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한 거 후회하지 않아요. 사랑하지 못한 거 후회합니다. 좀 더 사랑할 걸, 좀 더 함께 할 걸, 좀 더 용서할 걸. 왜 그랬을까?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예수님처럼 하나됨에서 기도하시고 하나됨 이룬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짜고 이상 기도할 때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아이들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도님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 열방교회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주시고, 윷놀이 통해서도 하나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긍휼히 여기며 서로 용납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뜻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전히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부으시고 우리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이 넘치며 감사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아멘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에 가장 원하고 원하셨던 것은 하나됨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하나 된 것처럼 우리들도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의 허물과 부족함이 있어도 용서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여 주시고 넓은 마음으로 품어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악한 사탄 마귀 분열 일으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성도인 가정 가정이 하나 되며 교회가 하나 되어지며 한국교회 열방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윷놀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시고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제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 민절방 가운데 지금부터 함께 할지어다. 아멘.